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. 김소엽. 우리네 인생길이 팍팍한 사막 같아도 그 광야길 위에도 밝은 별은 뜨나니 인생이 고달프다고 말하지 말라. 잎새가 가시가 되기까지 온 몸을 오그려 수분을 보존하여 생존하고 있는 저 사막의 가시나무처럼 아무리 구겨지고 기구한 삶이라도 삶은 위대하고 경이로운 것이어니 삶이 비참하다고도 말하지 말라. 따뜻한 눈빛 한 올이 별이 되고 다정한 미소 한 자락이 꽃이 되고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이슬되어 내 인생길을 적셔주고 가꾸어준 그대여. 이제 마지막 종착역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 서럽고 아프고 쓰라린 기억일랑 모래바람에 날려보내고 아름답고 즐겁고 사랑스러웠던 기억만을 별로 띄우자. 내가 외롭고 아프고 슬플 때 그대가 나의 소중한 별이 되어준 것처럼 나도 그대의 소중한 별이 되어주마. 이 세상 어딘가에 내가 살아있어 나와 함께 이 땅에서 호흡하고 있는 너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나는 고맙고 행복하나니. 그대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별. 그대는 나의 가장 빛나는 별.